이제 새벽에 19금 얘기하나? 아니 19금 얘기는 아니죠. 근데 요즘 여성분들은 왁싱 하시는 분들 많아요? 목욕탕이나 이런 데 가면은 많나? 그럴 거면 레이저 제모를 받아. 오래 가니까. 여친 있는데 여자한테 브라질리언 왁싱 받으러 가는 거 이상한 거 맞죠? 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? 그러니까 왁서분들이 보통 여성분들이 많잖아요. 요즘에 남자 왁서도 좀 있긴 한데 어쨌든 전체적으로는 여성분들이 많잖아요. 본인의 남자친구가 브라질리언 왁싱하러 갔다 온대. 근데 왁서가 여자야. 가능! 그러니까 1인데 왜 이상한 생각해 여러분? 그래요? 왁싱 받으러 갔는데 좀 그렇게 돼버린 거지. 괜찮아요 그래도? <laughs> 뭐가? 아니야 그렇게 된대. 아, 여사친이 왁서라서 싸게 해준다고 해서 받으러 가는 거. 어? 괜찮지 않나? 처음 가는 데서 해야지 뭔 여사친이야? 둘 다 찢어 죽여? 왜 여사친은 왁서인 여사친은 왜 안 돼요? 왜 오반데 여사친은? 내가 돈 보내줄 테니까 그냥 남한테 받아줘? 아니야 자기야, 돈 낭비하지 말자. 싸게 해준대 진짜. 여사친은 안 되죠? 보고 나서 여사친이 본격적으로 꼬시면 어떡해요? 그렇다면 만약에 당신의 남자친구가 별 볼 일이 없다 만약에, 그러면 안심하고 보낼 수 있어요? 궁금한데 이것도? 막상 왁서들은 별 감흥이 없다고요? 매일 봐서? 그렇대. <laughs> 아니 근데 여사친이란 얘기에 왜 이렇게 다들 발끈하지? 그럼 드머님 여친이 남사친한테 받으러 간다면 어떡해요? 제가 뜯어주면 되죠, 제 손으로. 자기야 내가 뜯어줄게 그냥. 우두둑 우두둑. 빰따라란딴딴. 다 먹고 오랜만에 앞둘 한번 보자. 어? 앞둘? 그럼 내가 공연 때 했던 거 보여줄게. 공연을 위해서 특별히 이렇게 음원 몇 개 믹싱해서 만든 그게 좀 있거든? 기다려봐. 아, 고맙습니다. 어쨌든 간에 감사합니다. 무슨 당연한 거 마냥. 아, 큰일 날 뻔했네 이거. <laughs> 미안! I can. 그러면 여러분 남자친구가 이미 하고 왔어 왁싱을. 자기야 나 왁싱하고 왔어, 브라질리언 왁싱. 근데 어디서 했어? 아, 나 그때 그 친구, 나 그 수영이가 하는 데 있잖아 왁싱샵. 걔 수영이가 싸게 해준다 그래가지고 나 거기서 하고 왔어. 이러면은 왜 그래? 표정 왜 안 좋아? 화났어? 왜 화났어? 아니 걔 맨날 봐서 아무렇지도 않대. 아니 왜 화내? 이렇게 속 좁은 아니었잖아. 와, 자기도 나중에 할인해준대. 왜 화내지? 알았어, 미안해 미안해. 밥 뭐 먹을래? 그래 나 속 좁아? 그치? 하긴 속이 안 좁은데 그렇게 신경 쓸 리가 없지. 근데 너무 질투하지 마. 걔보다 자기가 좀 더 예뻐. 왜 말 안 하고 갔냐고? 아! <laughs> 내가 말하려고 했는데 나 그때 걔랑 술 먹고 왔잖아. 그때 얘기 나와가지고 그날 이렇게 술 먹고 우리가 약속을 잡은 거야. 오늘 왁싱 하기로. 오늘 갑자기 내가 생각나가지고 급하게 갔다 왔어. 미안해 미안해. 술 그때 먹었다 했잖아. 나 친구랑 먹고 온다 했잖아. 걔 친구니까. 왜 그래 진짜. 오늘 우리 오늘 결혼식인데.
춘팔여 2,500원 자기야 다음 털 자라면 나한테 먼저 말해 내가 뜯어버릴라니까.
에이, 자기야 그래도 그거 전문가들이 하는 건데 일반인들이 함부로 하면 아프고 염증 생기고 인그로운 헤어 생기고 그런다더라. 아니 대한민국에 걔밖에 없는 건 아닌데 싸게도 해주고 걔 나랑 같은 오피스텔 살잖아. 샵도 우리 오피스텔 상가에 있더라고. 그래서 그랬는데 왜? 많이 화났어 혹시? <laughs> 왜 이렇게 화가 났어요 여러분? <laughs> 랭킹 화났어. 아니 물론 제가 그런다는 건 아닙니다. 그냥 상황극을 한 것뿐이지. 왜 화가 나셨지? 아니 이거는 근데 아까 그 왁싱 그 상황은 아무도 화 안 나는 사람이 없다는 거지? 그럼 나도 남사친한테 나비 문신 아주 화려하게 바꾸면 된다고? <laughs> 생각보다 좀 질투가 있으신 분인가 보네요. <laughs> 같은 오피스텔 같은 상가에서 극으로 <laughs> 화났다고요? 그게 왜 화가 나지? 그걸 의도적으로 같이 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우연히 같은 데 사는 것 뿐인데 둘 중 한 명이 따라간 거 뻔히 보인다고? 오피스텔로? 술 먹고? 아니 그런 일은 없었는데?
이 뭔?
소설 잘 쓰네? 그런 일은 진짜 없었는데? 걔 남자친구 있어. 그리고 오해 안 했으면 좋겠어. 아니 그게 아니라 너 자기 야, 너는 왁싱 할 줄 모르잖아. 만약에 내가 그럼 내 여사친이 치과 의사여서 치과 진료 좀 싸게 해준다고 하면은 그것도 가지 말고 자기한테 가서 이빨 뽑아달라고 해야 돼? 왜 이렇게 사리분별을 못해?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. 내가 비유 잘못했고 됐고 우리 그만 얘기하고 재미없으니까 밥이나 먹으러 가자. 나 그래도 자기랑 약속 있어가지고 걔가 밥 먹자고 했는데 밥은 안 먹고 왔어. 잘했지? <laughs>
2,500원 지금 밥이 넘어가.
어? 난 넘어가는데 자기 안 먹을 거야? 나 그럼 먹고 올게. 그냥 영원히 걔랑 먹으라고? 에이 어떻게 그래. 그래도 그건 싫지. 난 너가 좋은데. 아 자기야 근데 예전엔 이런 걸 화 안 냈었는데 왜 이렇게 예민해? 혹시 오늘 그날 <laughs> 알았어 여러분. 이게 지금 상황극이잖아. 왜 이렇게 흥분들을 해. <laughs> 금기요. 헤어지자고? 헐 진짜 진심? 아 자기 진짜 좀 잠깐 진정하고. 아니 진짜 헤어지자고? 빨리 그거 먼저 얘기해줘. 왜냐면 진심이면은 나 어떻게 방법이 없으니까. 헤어지자고? <clears throat> 여보세요? 아 아까 밥 먹자고 했는데 안 먹어서. 같이 먹자고. 나 약속 취소됐어. <laughs> 에이 여러분 뭐 화를 내고 그래요 이런 걸로. 오이. 아 시원해. <clears throat> 왔어 왔어? 야 담배나 하나 피자. 아 나 싸웠어. 아 몰라 헤어지자는데 어차피 이거 지금 걔 맨날 예민하잖아. 이따 또 연락할걸?
아, 뭘 경험담이야, 여러분. 말도 안 되지. 여보세요. 자기야, 왜? 나 수영이랑 밥 먹으려고 와 있지. 지금 이 상황에 걔를 왜 만나냐고? 아니, 근데 나도 싸웠다고 해서 친구랑 쌩깔 순 없잖아. 근데 왜 전화했어? 이제 좀 화 풀렸어? <laughs> 갑자기 개인기로. 아니, 상황 끝났잖아요, 이제. 어떻게 좀 그럼 더 좋은 마무리, 여러분이 원하는 마무리가 있어요? 그럼 내가 그렇게 해줄게, 상황극으로. 이때 왁싱해준 여사친 여친한테 일인데 왜 그러세요 하면 싸움 시작임? 여보세요? 왜? 바꿔보라고? 화낼라는 거 아니지? 아니, 그 이 친구는 잘못 없잖아. 네, 여보세요? 아, 네, 안녕하세요. 얘기 많이 들었어요. 근데 저는 이거 맨날 어차피 보는 거고, 사람들 이거 어차피 일로 하는 건데 좀 너무, 너무 과하신 거 같긴 한데, 제 생각에 또. 네, 아무튼 기분 나쁘셨다면 일단 죄송해요. 근데 저도 제가 뭐 왁싱 꼭 받으러 와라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서건이가 먼저 자기 왁싱 받겠다고 온 건데, 이거 뭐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네, 수고하세요. <laughs> 아, 이거 만약에 전화 상황극 했으면 진짜 울었겠다. 화 존나 내거나. 그 진자림이 그 MBTI 촬영할 때 나랑 상황극 했다가 걔 눈물 <laughs> 글썽글썽 했었잖아. 아, 저 이런 거는 좀 자신 있죠. 근데 이 화나는 상황극을 잘한다는 건 난 실제로는 절대 안 그런다는 뜻이지. 왜냐면 내가 화나는 포인트를 아니까. 근데 여사친이 왁싱샵 차리기 전에 연습용으로 집으로 받으러 오라고 하면, 아, 근데 솔직히 안 하죠. 에이, 전 안 하죠, 여러분. 전 일단 여사친이라는 존재 자체가 거의 없어요, 저는. 네, 뭐 즐거웠어요? 아이고, 즐거우셨다면 저야말로 영광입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. <laughs> 아니, 여러분, 상황극 끝났다니까 왜 나한테 화를 내? 나 아니야. <laughs> 나 지금 다른 사람이야. 끝났어, 끝났어. 이제 화 풀어. 아, 시원해. 아.
이미 가지고 있어 우린 아름다운 색깔을. 색깔이 진해질 때까지 우린 매일같이 복잡하지 생각이. 일어나 꺼내봐 우리 안에 숨바꼭질 가지고 있어 우린 아름다운 색깔을.